안녕하세요. 전 마태반 이승준입니다. 선생님이랑 배도 만들고 재미있게 놀아가지고 좋아요.
선생님이 매주 간식도 막 사다 주시고 맨날 그것도 신상으로 사다 주세요. 맨날 새로 나온 과자 이런 거.
큐티 같은 걸 잘 가르쳐 주셔서 분위기가 되게 좋아요.
같이 물고기 잡기 놀이도 했어요.
하나님이 저를 가끔씩 이렇게 아 진짜 사랑하시는 건가 좀 불안할 때가 있거든요. 근데 선생님한테 그때 물어봤는데 선생님이 그거는 걱정 안 해도 되는 것 같다고 그렇게 말씀을 해주셔서 그게 되게 기억에 남아요.
우리 아이들이 믿음 생활을 한다는데 너무 많은 어려움이 있는 시기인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아이들한테는 하나님이 정말 왜 좋은지 가까이에서 생생하게 들려줄 증인들이 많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모든 사회가 코로나로 인해서 약간 멈춰선 듯 그렇게 보이지만 아이들은 멈추지 않고 계속 자라나고 있, 있잖아요.
우리 아이들이 하나님을 좀 더 알아가고 또 이 땅 가운데서 거룩하게 살아가는 그 습관을 기르는데 작은 도움이 된다면 제가 할 수 있는 너무 가치 있고 아름다운 일이 아닐지.
성경 말씀 몰랐던 거를 선생님께서 알려주셔서 기분이 좋고.
항상 기도 제목 물어보셔서 기도도 해주시고 열정적으로 네, 저희를 되게 사랑해주셔서 감사해요.
오, 잘했어요. 잘했어요.
제가 봐도 이렇게 마냥 예쁘고 사랑스러운데 예. <laughs> 하나님이 보시면 얼마나 더 사랑스럽고 예쁠까.
저희도 정말 어리고 그렇게 보이실 텐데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하겠다고 와서 교사로 섬기겠다고 이렇게 하실 때 하나님이 얼마나 흐뭇해하시고 기뻐하실까. 우리를 바라보시는 그 마음이, 아이들을 바라보시는 하나님의 마음과 섬기는 교사를 바라보시는 하나님의 마음이 같을 것 같아요.
주저하지 마시고 우리 아이들 가까이에서 항상 응원해주고 세상과 다른 조건으로 또 품고 사랑해주고 기도해주는 그런 교사가 되어주셨으면 합니다.
고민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망설이지 마시고 두려워하지 마시고 섬기시면 나머지는 주님이 하십니다. <laughs>
지난 이 년간의 코로나 팬데믹 상황 속에서 우리의 차세대들은 예배당에 나오지 못하는 그러한 상황 속에 믿음의 생활을 배워야만 했습니다. 이 일에 가장 수고해 주신 우리 선생님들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현재 서빙고 차세대는 학생 천육백팔십칠 명을 오백삼십여 명의 교사 선생님이 섬기며, 양재 차세대는 천이백팔십오 명의 학생을 삼백구십 명의 교사가 섬기고 있습니다. 도곡 차세대는 이백팔십이 명의 학생을 백십일 명의 교사가 섬기고 있습니다. 올해 차세대 교사는 백팔 명의 교사가 필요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온누리교회의 차세대를 통하여 대한민국의 역사를 변화시키길 원하십니다. 또한 세계 복음화에 크게 사용하기를 원하십니다. 여러분 한 분 한 분의 헌신을 통하여 대한민국과 온 세상에 복음이 전해지는 일에 귀하게 쓰임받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 거룩한 부르심에 여러분들의 많은 참여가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